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그 사람이라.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내가 그라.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가 어디 있느냐?
알지 못하노라.
아멘. 저희 아이들이 유치원에 다닐 때요, 주공 아파트를 보고 자꾸 내 아파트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는 주공 아파트에 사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아이들이 내 아파트라고 부르나 하고 봤더니 아파트 외벽에 써져 있는 LH라는 영문 이니셜을 한글로 읽어가지고 내라는 글씨로 보았던 거죠. 이렇게 사람들은 자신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요, 이러한 인간적인 시각을 넘어서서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은 구약의 절기들을 배경으로 5절부터 8장 사이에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후에요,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9장부터 12장 사이에서 새 이스라엘, 그러니까 교회를 이끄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한은요, 예수님이 빛, 곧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가르치기 위해서 선천적 시각장애인을 고치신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온갖 고통의 원인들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자연재해나 전쟁 혹은 질병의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안타까운 처지를 보면서 우리는 혼란스러움을 경험하지요. 왜? 라는 질문을 늘 하게 됩니다. 제자들 역시 앞을 볼 수 없는 장애인을 보면서 정죄와 의구심으로 잘못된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의 고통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것일까요? 세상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극적인 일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무안 항공기 참사라 또는 지진이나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 또는 질병과 전쟁으로 삶의 위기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상황을 접할 때마다 우리는 큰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때로는 그런 불행의 원인을 궁금해하기도 하고 의구심을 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도요, 선천적 시각장애를 가진 장애인을 바라보면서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자들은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인 사람을 보고 이는 누구의 죄 때문이냐는 질문을 던지는데, 이것은요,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났으니 부모의 죄 때문이라는 짐작이 포함된 질문입니다. 다시금 유대교가 집착하고 있는 태어남, 곧 혈통의 문제가 나타난 것이죠. 이것을 불교에서는 업보라는 용어로 설명합니다. 우리도 가끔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업보는 사람들의 악한 언행심사에 대한 보응을 이생이나 내세에서 받게 된다는 인과응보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인과응보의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우리 기독교의 진리와 이 불교의 업보 사상은 결을 좀 달리하는 기독교와 맞지 않는 그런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역시요, 이런 사고방식에서 자유롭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맞지 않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업보라는 말을 간혹 사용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도 누군가의 불행을 죄와 연관짓는 잘못을 범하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 자체가 유대인들이 가진 잘못된 태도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유대인으로 태어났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압제 아래 처한 그들의 현실은 자기 조상들의 죄 때문이냐 아니면 자신들의 죄 때문이냐 식의 논쟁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답을 하십니다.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이라고 3절에서 말씀하시죠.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쓰시기로 예정하신 자들은 총명하거나 기골이 장대하게 태어나거나 특별한 재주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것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사였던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을 불로 심판하신 사건이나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특수한 인과관계를 모든 상황에 일괄적으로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이 인과응보의 사고방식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착각에 남의 불행을 죄와 연관시키는 오류를 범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시각장애인의 고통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요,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했던 지난날을 뉘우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에 함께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자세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세상의 빛으로서 사역을 하시겠지만 곧 제자들을 떠나실 때가 올 것인데 그때는 아무런 일을 하실 수 없으므로 그 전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시각장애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죠. 즉, 저 사람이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지 논쟁이나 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세상이 왜 이렇게 어두운가를 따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두운 세상에 빛을 던지기 위해 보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기시는 모습은요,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은 진흙을 시각장애인의 눈에 발라 실로암 못으로 보내셨고, 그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밝은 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영안이 밝아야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하나님이 흙으로 아담을 빚으셨던 것처럼 시각장애인에게 흙을 바르셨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살던 그를 빛의 세상에 사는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주신 것이죠.
시력을 잃고 어둠 속에 살던 시각장애인처럼 사람들에게는 감당하기 버거운 각자만의 인생의 문제와 짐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짐을 벗어버리려고 발버둥 치지만 그럴수록 더욱 무력감을 느끼게 되지요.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신 주님은 인생의 짐과 고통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고통이 아무리 심각하다고 해도 예수님이 그 가운데에 계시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이 그들의 고통 한가운데 예수님을 모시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창조하실 수 있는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고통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소망과 능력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먼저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남의 불행한 처지에 연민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요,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 주어야 합니다. 주님이 방황하는 사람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이 짊어진 인생의 짐을 덜어 주실 것입니다. 수많은 문제와 고통의 원인을 정죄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은 온당치 못합니다. 주님은 당시 유대인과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이 인과응보의 사고방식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고통 속에 놓인 가족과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 그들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본문의 시각장애인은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자신이 그 시각장애인이 맞다는 확인을 해줍니다. 그는 이처럼 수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증인으로 쓰임받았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상징입니다. 그는 원래 암흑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에 의해 빛을 본 사람으로서 이제 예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그대로 전하지요. 그저 아는 것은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성실한 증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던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만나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증언하도록 보냄받았다면 예수님의 권세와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상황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계기요 기쁨의 원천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그 모든 것은 창조주이신 예수님의 권능을 힘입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나? 나는 왜 이런 환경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그런 원망했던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시고 오히려 그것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능력이 그 믿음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주님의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육신의 치유를 넘어서 영적인 회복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진정한 구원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적인 관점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빛이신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오늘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빛으로 찾아오신 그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십니다. 비록 우리 육신눈은 눈은 떠져 있지만 오늘 본문의 시각장애인처럼 우리의 영적인 눈은 여전히 어두워져 있었는데 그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빛이 되어주신 그 주님으로 새롭게 우리를 창조하셨으니 우리에게 그 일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하며 그 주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의 빛 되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인해서 내 주변과 내 삶이 밝아지게 하여 주시고 어둠이 떠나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동행하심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